Summer rain on the window.
저희는 이제 제주를 갑니다요.
Watch the time float on.
따라. 어, 안녕하세요.
우와.
<laughs>
펜스 좀 입고 다녀줄래?
입고 다니고.
안 입고 다니잖아.
입었어, 입었어.
지금 우리 어? 얘한테 반 벗겨놨다고 뭐라 하지 말고.
쟤 구박하다가 내가 구박받고 있는 상황.
So sorry for dreaming about the future.
제주로 갑니다.
머리가 왜 이래? Oh my god. I was literally almost threw up on my way here. 왜냐면 새벽에 택시를 타면 진짜 they're all like driving like fast and furious 그냥 배까지 밟아. 그러면 약간 토하고 싶고 죽고 싶잖아? 근데 또 무서워서 말을 못해.
빨리 왔어?
아니, 누가 신촌에서 김포까지 십 분 안에 가.
Trains keep running, hearts keep breaking. I keep writing songs about things that are out of my control.
아, 이렇게 끝나고. 하나, 둘, 셋. 너 몇 번이야?
I pretend they're not, and then wonder why.
넌 아무것도 안 먹는군.
나는 치킨 텐더.
어떻게 그것만 먹고 살 수 있지? 응?
아, 나 오늘 하필이면 내 새로운 신발을 신고 왔을까? 바본가? 자, 에이미 영, explain your outfit. 와, 근데 진짜 하늘이 꼬리꼬리해도 여기 이게 예쁘니까.
그러니까 진짜 바다 너무 예쁘다.
그니까.
빼꼼, 빼꼼.
와! 빼꼼. 내가 하고 내가
And 해바라기 친구. And
해바라기 친구라고. <laughs> 고마워.
아, 가봐봐.
아, 나 이 영상 안 찍어봤어, 거기서.
괜찮아. 이거 영상이야.
엄마야. 아니요?
응.
제주 옹이.
Wait, there should be more.
내가 먹고 싶은 게 이건 거야.
이것도 맛있겠다. 야, 이거 다 괜찮은데?
응.
야, 이거 예쁘다.
제주 옹이, 어.
퓨어티는, 나 <gasps> 이런 거 너무 좋아. 얘 먹어볼까?
응.
헐, 귀여워.
Oh, are you here to buy like 이런 거? Gift sets?
하나만 사가려고. 음. 아, 쬐끄만 것도 좋다.
너무 귀요미.
응. 너무 귀여운데? 오, 이런 세트 있어.
야, 이걸 사가야 되나 봐. 제일 많이 팔렸어.
짱 귀엽지?
응, 유채.
유채꽃.
우리 내일 너네 친구들 만나는데 너네 저기 있니?
잔인해.
아포가토 아니고 뭐였지?
맛있나요?
응. 이거 먹, 먹어도 되나?
이거 말린 칩일까?
먹어도 될까요?
Maybe.
이거 맛있긴 한데 약간 비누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야, 이거 맛있어.
오미자 맛.
야, 얘 괜찮네.
진짜 doesn't it taste like kids cough syrup?
얘는 망고.
음, 그거 아니야. <laughs> 너 지금 막 강아지들이 레몬 처음으로 먹어보는 영상 같았어.
자기.
카메라 끄, 이게, 아. <laughs>
어, 야, 나 엄마가 나 이런 사진 찍지 말라 했어, 너.
아, 죄송합니다, 어머니. <laughs> 이건 갠소하도록 하겠습니다.
돌 하루방. 냄새 완전 좋아.
이거 바로 먹어도 되나요? 네, 드셔도 되는데요. 불 약하게 해서 조금만 더 끓여주시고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엄청 부드럽다.
나도 얼른 먹어야겠다. 음. 음.
무슨 색깔 줄까?
음, 핑크. 너 핑크니까. 나는, 나 아무거나. 나도 핑크 먹을까?
너는 오케이. 세트 세트. 에어포스 망했어.
음. 귀여워. 우와! 귀여운 밤토리들. 밤토리. 음, 비 올 때 제주는 진짜 아닌 것 같아. 그래도 운치 있구만. 어, 귀여워. 너는 앞이 보이지 않니?
어머, 야, 야, 너, 야. 얘 봤어? 얘 진짜 친구들이랑 나눠 먹어야지, 야.
헐, 귀여워.
맛있는 거는 나눠 먹는 거였어. 아이고.
어이구.
야, 네 목이 그렇게 들어가니? 어, 어머, 안녕.
나,
어머, 넌 좀 깔끔하구나.
안녕.
보여줄게, 어떡해.
어, 어, 우와. 비 맞아, 소피야.
삼만 삼천 원?
이거 너무 귀여운데?
독수리 에미형. <laughs> 비당하는 에미형.
너 옷 구매 배송이라고 방금 떴어.
응. 자매국수.
이게 먹어. 와, 저 막 얘네 뭐야? 얘네 뭐야? 너 봤어? 저
안녕.
이런 디테일에 감동하는 빌리비아입니다. 보세요. 그거 찍고 이따 딴 데 가서 이따 뭐 성당가서라도 찍자. 뭐 improve 하겠다고 약속만 하면 그냥 기분 좋게 끝났을 텐데 한숨 쉬면 날더러 어쩌라는 거라고.
그래. 그래.
와, 스누피 집 있어.
어, 미니 가든이래.
와, 스누피 저 위에 이거 선탠 하고 있어. 혹시 안 추워?
안 춥나벼.
눈, 강아지들 눈 이렇게 하는 거 알지? 자기 뭐 잘못했을 때 약간 보잖아. 사이드 eye로. 맨날 그러면 약간 어, 해피 뭐 했어? 약간 이렇게 자동으로.
웃으시는 것 봐.
내가 잘 됐다.
아니.
역시 난 내가 봐도 천재야.
나야.
해피댄스 하는 거 한번 찍어줄까?
슈츠 아내와 실제로 슈츠를 고르다니지.
야, 이 바보야.
같은 표정 해봐.
누구야? 누가 내 얘기 써놨어? 어. 누가 내 얘기 써놨어?
이건 biography. 이거, 이것도 혹시 biography?
어디가, 어디가? 아플 텐데. 야, 아파한다. 안 해.
아, 안 나오네.
I found somebody.
오케이, 여기서 찍자.
I say you don't cross my mind. She doesn't know that your favorite place is still mine.
너무 예뻐. 고마워.
I take the long
진짜 제일 튀는 노란색에다가 제일 튀는 오렌지.
let go. I always think about you, but sometimes I do.
안녕하세요. 멍멍이들도 있고, 말.
'Cause sometimes I drive through the streets we
신데렐라. 짠. 삼십육 사이즈니까 삼십오랑 삼십칠은 오지 마세요.
Sometimes I don't even know where I'm going at first. All of the turns that I had to unlearn. Back to the surface, the feeling of all that we were. I don't always think about.
양이도 수고했어. 혼자 오셨어요? 네. 아, 저는요?
Running, hearts keep breaking. I keep writing songs about things that are out of my control, but I pretend they're not and wonder why the out what I.
저희 더럽지 않답니다. 어디 가세요? 뭐라고? 뭐라는 거야?
커피 한 잔의 여유.
오징어 하나의 여유?
오징어 네 개.
너무 날씨 좋아. 어쩜 좋니? 못 갈 수도 있어가지고 그냥 하룻밤 더 있다 가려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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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우리가 생각해보니까 계획 없이 갔던 게 꿀잼이었어.
맞아. 야, 우리 계획 짰어.
그거 말고 약간 어 여기 갈 수 있으려나 해서 갔거나 아니면 뭐 시장은 아예 뭐 생각도 안 했고 강원도.
맞아, 맞아, 맞아. 비가 너무 많이 왔어.
Summer rain on the window. Watch the time float on. Cool air blows a memento as I fall.